꽃대감입니다. 늘씬한 줄기에 연분홍색, 붉은색 고운 색깔 꽃이 참 고상하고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그윽한 향기까지 품으며 꿀벌을 유혹합니다. 베르가못이 한창 꽃을 피워 6월의 꽃밭을 장식합니다. 꽃밭 군데군데에 무리를 지어 풍성하게 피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식구가 불어나서 지난해보다 훨씬 많이 피었습니다. 온통 베르가못 꽃밭 같습니다. 베르가못 꽃잔치가 벌어졌습니다. 한창 피고 있는 베르가못 꽃을 감상하시면서 베르가못의 특징과 키우기, 포기 나누기, 줄기 꺾꽂이 등 번식 방법, 그리고 허브 식물로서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르가못은 꿀풀과 모나르다 속의 숙근성 여러해살이 허브 식물입니다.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이고 내한성이 강해서 뿌리로 모지 월동이 가능한 꽃입니다. 진한 향기와 꽃이 피는 기간이 길어서 관상용과 밀원식물, 그리고 약용, 식용 등 다양한 용도로 알려져 심어지고 있는 꽃이죠. 다른 이름으로 베르가못, 베르가모트, 베르가모트, 그리고 속명인 모나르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키는 40 내지 120cm 정도 자라고 줄기는 곧게 자라고 사각 기둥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잎의 끝이 뾰족하고 향기가 있는 허브 식물입니다. 꽃은 6월에서 9월까지 피는데 꽃밭에는 연한 분홍색과 붉은색 꽃이 피어 있습니다. 참고로 연분홍색과 붉은색 꽃이 색깔만 다른 것이 아니고 자세히 보면 붉은색 꽃이 피는 베르가못이 외형상으로 잎이 약간 넓습니다. 그리고 같은 위치에 심어져 있어도 꽃이 피는 시기가 연분홍색이 한 열흘 정도 빠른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함께 심어진 것을 보면 비교가 됩니다. 연분홍색은 활짝 피었는데 붉은색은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꽃이 줄기 끝에 달리거나 잎 겨드랑이 위에 꽃눈을 만들어 오밀조밀하게 모여서 핍니다.
꽃에서 약간 매콤한 향기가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시다시피 꽃 모양이 특이하게 생겨서 눈길을 끕니다. 다년생으로 해마다 여름 꽃밭을 이렇게 환하게 밝혀줍니다. 베르가못은 축축하고 비옥한 토양과 햇볕이 잘 드는 장소에서 잘 자라지만 웬만한 흙이면 잘 자라고 다소 그늘진 곳에서도 메마른 땅에서도 잘 견디는 꽃이라서 웬만한 가뭄에는 물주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잡초에도 강해서 자투리 땅이나 다른 꽃을 심을 수 없는 곳에 심기 좋은 꽃입니다. 지금 이곳은 척박한 언덕배기인데 다른 꽃들과 경쟁하면서 쓸모없는 언덕을 아주 멋진 꽃밭으로 장식하는데 한 몫을 하고 있죠. 꽃이 계속 필 때 먼저 핀 꽃이 질 때면 멀리서 보면 모르지만 가까이서 보면 좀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이때 지는 꽃을 잘라주면 아래 부분 잎 겨드랑이에서 새로운 꽃대가 나와서 꽃을 피웁니다. 꽃이 지저분해서 보기 흉하면 모두 잘라주면 새로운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르는 높이는 여건에 따라 원하는 높이에서 잘라주면 적당한 높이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싹둑싹둑 자르면 잎 겨드랑이에서 꽃대가 나와서 꽃을 계속 피웁니다. 지금은 자를 정도로 지저분한 상태는 아니지만 자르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앞에 있는 것은 낮게, 뒤에 있는 것은 높게 잘라서 입체감 있게 키울 수도 있겠죠. 베르가못은 개화 기간이 길고 특유의 향기와 꽃에서 분비되는 꿀 때문에 벌, 나비, 벌새들이 매우 좋아하는 식물로서 밀원용으로 많이 심어지기도 합니다. 꽃이 지고 나면 줄기는 말라 죽고 새싹이 돋아나와서 겨울을 날 정도로 내한성이 아주 강합니다. 월동하는 모습 보실까요? 지역에 따라서는 이듬해 봄에 새싹이 돋아 올라옵니다. 번식은 씨앗과 포기 나누기 그리고 꺾꽂이로 할 수 있습니다. 씨앗이 많이 달려 씨앗을 채취해서 파종해도 되지만 씨앗 채취가 어려워서 아직 씨앗을 받아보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냥 둬도 익어서 떨어진 씨앗이 자연발화해서 심어진 주변에 엄청나게 많은 새싹이 올라오는 번식력이 대단한 꽃입니다. 봄에 새로 나온 싹들을 번식시키고자 하는 장소로 옮겨 심으면 1, 2년만 지나면 베르가못 꽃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포기 나누기는 늦가을이나 이른 봄에 뿌리를 캐내서 포기를 나누어 심으면 됩니다. 줄기 꺾꽂이는 봄부터 가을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이른 봄 새싹이 나올 때 어린 순을 꺾꽂이하면 많이 번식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린 줄기를 잘라서 삽수를 만들어 모래나 배양토에 꽂아 물관리만 잘 해주면 성공률이 아주 높은 번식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약 한 달쯤 전에 줄기를 잘라서 꺾꽂이 해놓고 가끔 물을 뿌려준 것입니다. 뿌리가 내렸는지 한번 볼까요? 빈 땅에 대충 꽂아뒀는데 <laughs> 글쎄요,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꺾꽂이가 아주 잘 되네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르가못은 주로 관상용 꽃으로 심지만 여러가지 용도로 이용되는 아주 유용한 식물이기도 합니다. 잎과 줄기, 꽃은 차를 만들고 요리의 향신료로 쓰입니다. 생잎을 뜨거운 물에 조금 넣고 5, 6분 후에 마시거나 말려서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면 훌륭한 허브차로 음용할 수 있습니다. 아메리칸 인디언들은 베르가못 잎으로 만든 차인 오스이고 티를 마신다고 합니다. 베르가못에서 추출된 에센셜 오일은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합니다. 에센셜 오일은 향수로 사용되는데 헤어 오일이나 햇볕에 그을린 데 쓰는 로션 재료로 사용되기도 한답니다. 또한 베르가못은 구풍, 수면유도, 진토, 스트레스 해소, 기분 전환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목욕제로 사용하면 심신의 긴장을 해소해주고 피부를 아름답게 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베르가못을 달인 액이나 꽃과 잎을 잘게 부순 것을 피부병이나 거친 피부를 치료하는 데 사용한답니다. 이처럼 베르가못은 마시는 차로, 향수로, 요리의 향신료로, 약재로 두루 사용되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꽃이라고 하네요. 정말 놀랍죠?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죠. 베르가못 영상 도움이 되셨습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